안녕하십니까. <laughs> 오, 맛있겠는데? 와, 이건 순댓국?
네.
김치, 와, 김치찜. 다 식은 거 아니야, 근데? 파스타 이거 불었는데. <laughs> 미역국. 이거는 쌀국수인가? 면이 다 붙었는데. <laughs> 아, 아무튼 어느덧 벌써 저의 생일이 또 다가와서 회사분들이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을 파스타가 불었는데 준비를 면이 다 붙었는데 해주셨습니다. 와, 생일이다. <laughs> 너무 분홍분홍한 거 아니야? 이렇게인가?
생일상을 이렇게 차려드렸는데요.
음.
그 그냥 드실 순 없고 앞에 편지 보이시죠?
<laughs> 뭐야?
생일 편지를 가장한 미션을 써주셨어요.
나한테 써준 거야? <laughs>
그래서 그 미션을
뭐 보고 싶어 이런 거 듣는 거 듣는 거 그런 거죠.
편지 한번 보시면
뻔할 것 같은데? 동동이 오빠, 이거 동동이한테 전화하는 거 아니잖아. 한번 읽어볼게요. 미역국살, 아, 뭔, 뭔지 알겠다. 어떤 말이든 생일 축하의 의미가 담겨 있다면 성공. 그러니까 애들한테 연락을 해서 생일 축하의 의미가 담겨 있는 말을 받으면 요 두 개를 먹을 수 있는 거고, 못 받으면 요 두 개 못 먹고 다른 미션을 또 하는 거고, 이런 거죠.
네.
애들이 연락 안 받으면 어떡하지?
안 받으시면은 음식 못 드시는 거거든요.
네. 진짜요?
네.
아, 일단 단체방에 한번 카톡을 한번 보내볼게요. Hi, hello, 안녕. 답장이 오나? 근데 지금 캘린더를 봤을 때, 아, 바쁘네 다들. 진진이 형은 드림하이 연습하고 있고, 우와! 뭔가 불길한데? 어? 답장 왔어. 윤산아 답장 왔어. 형, 삼월 삼십 무슨 날이게. 뭐 나쁘지 않은데? 이 정도는 들을 수 있지 않을까? 하, 답장이 답장이. 어? 읽었다 읽었다. 어, 답장을 안 해. 읽었는데. 제, 제가 약간 어디서 잘 일십 이런 거 잘 안 당하는데 윤산, 아, 아이씨.
뭐, 뭐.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저 운동.
뭐해? 운동?
에, 이제 가요.
너 리허설 안 해?
리허설 곧.
아, 이제 가.
에,
아니, 삼월 삼십일 무슨 날이야?
삼월 삼십 일?
음.
왜 갑자기?
<laughs>
갑자기 그게 필요해? 삼월 삼십 일 무슨 날이지?
어. 음. 무슨 날이야?
뭘 들어야 되는 것 같은데?
<laughs>
맞죠? 네?
얘기 좀 해줘봐. 형 밥 좀 먹게.
아, 내가 맞춰야 밥을 먹는 거야?
음, 너 맞추면 형 미역국 먹을 수 있어.
삼월 삼십 일 뭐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 일이지 그냥.
아, 너 일로 와봐, 지금.
장난이고 형 생일이지.
오케이. 그럼 먹는 거 가능?
네, 성공입니다.
가능? 오케이. 야, 고맙다, 야.
와, 신기한 거 하네.
나 진짜 답장 너한테밖에 안 와가지고 지금 너한테 아주 고맙다. 너 뭐야, 운동 중?
팔 했어요, 팔.
발?
이 주 삼 주 화났다. 어깨 화났다.
너 요즘 형을 따라잡는다는 소문이 있어.
형 따라잡혔대 이미.
뭔 소리야. 너 아직 형 따라오려면 멀었지. 아이, 짜증나게 하네.
아, 미역국 빨리 드십시오.
알았어.
네.
야. 첫 생일 미역국을 먹어서, 음, 그 삼 분 미역국인가? 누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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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엠제이 형 연락 왔는데 삼겹살 먹기로 한 날 이렇게 딱 왔는데 뭐지? 자기 먹고 싶은 건가?
다른 다른 편지도 제가 봤을 때는 난이도가 오늘 미역국만 드시고 가실 수도 있거든요.
아, 읽어볼까요? 어려워. 난 지금 김치찜 먹고 싶어 지금.
만약에
김치 이거 다 식는단 말이야. <laughs> 빨리 먹어야 돼. 자, 별 다섯 개 갑니다. 이거 어떻게 해?
한번 보여주세요.
멤버들과 진한 러브샷하게. 어떻게 해? 이거 러브샷 말하는 거잖아.
네, 이렇게
영상통화로 가능?
팔에 이렇게
그럼 애들이 일로 와야 되는 뜻이야? 애들 지금 다 일하고 있을걸?
여러 개를 하시고 성공한 대로 드셔도 돼요. 다
그럼 얘는 그럼 버려 이대로?
저희가 그러면은 저희.
<laughs> 그래 그래. 일단 일단 그럼 딴 거 좀 볼래요. 지금 난 다음 순댓국 먹고 싶어. 일단 Not bad. 전화로 사랑해 듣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명준이 형 답장 온 김에 전화해볼까?
여보세요.
<laughs> 무두
왜 전화했어요, 이 시간에?
뭐 보고 싶어서 전화했어요.
어, 감사합니다.
어디세요?
저 지금 뭐 먹고 있는데요? 먹어요, 저녁.
어?
예.
그럼 일로 와라. 나랑 러브샷 한번 하자.
예?
<laughs> 아니, 왜요?
갑자기 러브샷이 좀 그래요.
저, 저 사랑하지 않아요?
사랑하지만 갑자긴 힘들지.
<laughs>
부르면 당장 달려가지만 지금 나도 일정 있는 사람으로서.
일로 와. 형 지금 스케줄 그냥 밥 먹기 아니야?
음, 맞아요.
아니, 그, 아니 그래서 형, 형 사랑해.
<laughs> 응?
나도 사랑한다. 하지만 지금까지.
된 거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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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응?
순댓국 먹으러 올래?
아니, 어딘데?
회사 앞에.
어? 나도 회사 앞인데?
응?
나 연습하러 왔는데?
아, 형 회사야?
어, 나는 안 건드려줬으면 좋겠어.
음, 형, 알았어. 그럼 심심하면 연락할게. 오, 오히려 순조로운데? 끝나고 먹어, 빨리 빨리. 저건 근데 이거 이미 불었어. 이거는 이미 지금 생기를 잃었어, 파스타가.
새로운 파스타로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알았어. 음, 맛있어. 음? 이건 별 세 개짜리인데 은우 없이 어떻게 살아? 이 말 들어야 되는 거예요?
네.
생일 축하합니다.
뭐야?
사랑하는 차은우
<laughs> 뭐야?
축하합니다.
아, 와, 뭐야?
어, 여기 형, 내가 형을 위해서 성악가 초대했어.
와, 진심 깜놀.
야, 연습하러 왔다.
진짜?
어.
나는 어?
너 리허설 안 가? 가야 되지 않아?
나는 이거 하고 가려고.
음,
말할 거야?
야, 야, 이거 맛있는 거 많네.
고맙다. 와, 형 진짜 밥을 먹긴 했구나, 형.
야, 야, 나 아까 몇 시드 먹었는데.
음.
뭐야 이게? 전화로 사랑해 듣기라는데요.
이거, 이거, 이거,
아, 그래서 나한테
절대 말해주지 말고.
뜯었어.
그렇게 사랑을 하더라.
이건 뭐야?
이거 폭죽 아닌가? 이렇게 돌리면 나오는 거야?
어, 무서운데?
아, 나 무서워.
어.
이거 너가 해. 나 무서워.
나 무서워 향해.
<laughs>
어떻게 하는 건데?
몰라.
아, 그냥 따다가 막 나오는 거 아니야?
오. 안돼 안돼.
아, 야, 야, 아, 내가 해줄게. 너 그리고 생일이니까. 내가 터트려줄게.
응. 나도 형 저거 하나. 아, 왜 이렇게 무섭노?
하나, 둘, 셋. 아! 아! 아!
아!
아! Happy birthday!
아, 별로 안 세네.
우이!
와. 아, 나 완전 폭주 이런 건 줄 어.
어, 음식물이 많이 안 들어갔어. 몇 개 안 들어갔어요. 두 개?
<laughs>
두 개 정도 괜찮잖아.
그래, 그래.
그치?
미션 성공하셔야 드실 수 있고, 분은 네, 상관없이 드실 수 있어요.
우린 먹어도 되잖아.
아, 우린 상관없고.
더 약오르겠네.
음. 나 지금 미역국이랑 순댓국은 먹어도 돼.
야.
어.
그래, 그럼 두 개만 먹어.
네.
이거 두 개 많이 먹어.
아, 근데 나랑 그 러브샷 한 번만 하면 안 돼?
어? 야, 그래, 야, 이걸 대놓고 하면 누가 해주냐? 안 하지.
아, 대놓고 한다, 와.
야, 절대 안 하지. 야, 나 쌀국수 먹고 싶었는데.
아니.
어, 이거, 이거 맛있겠다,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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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맛있는
아니, 뺏어 먹으러 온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어, 김치찜 맛있다.
이건 뭐야? 아.
그러니까 러브샷 한 번만 해줘, 같이 먹자.
응?
형, 그거를 대놓고 하면 어떡해.
맞아, 그럼 누가 해줘?
알았어, 그러면 다시 시작.
뭘 다시 시작이야? <laughs> 러브샷 하면 뭐 먹는 건데?
김치찜 먹는 거야.
김치 먹고 싶어?
음.
는,
나는 해줄 의향이 없는데 <laughs> 사나한테 물어봐.
나 지금 목 안 말라. 목 마르게 하자.
야, 사나야, 김치찜 맛있게 먹어줘, 앞에서.
너무 맛있어요.
음, 음, 맛있어. 음, 맛있어.
맥주 한잔 땡기잖아요.
음, 어, 안 땡겨.
짠 것 좀 먹어봐, 짠 거. 목 말라지게.
근데 러브샷은 싫어.
미션이 뭐뭐 남았는데, 형? 러브샷 말고?
또 있어. 아직 안 딴 거. 쌀국수 한번 따볼까? 이거 방금 온 거지?
어, 나 먹을래요.
야, 맛있다. 음.
아, 방금 온 거는 좀 메리트가 있긴 한데? 어? 말해!
내가? <laughs> 삼월?
음.
아니야, 이거 아직 진짜 안 배웠어.
삼월 삼백.
음.
아, 삼월, 삼월 삼십 도네. 삼십 도.
음.
삼십 도.
아,
맞네.
음.
알았어. 그럼 너가 가장 먹고 싶은 거 하나 얘기해봐.
나 김치찜.
그거 안 돼. 그거 말고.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그래도 오늘 날이니까 우리 러브샷 해주자.
어?
응, 러브, 러브샷.
오케이, 그럼 셋이 한번 해볼까요, 형? 셋이?
어, 그래?
셋이 도전?
어, 오케이.
그래.
셋이 어떻게 해, 근데?
나도 안 해봤는데?
나 한 입요.
좋아, 좋아, 좋아.
나 한 입.
자, 과연
잘 시켜줄게.
세 명이서 어떻게 하지?
세 명 이거 한 번에야. 자.
어떻게 해? 이거 러브샷 이렇게 하는 거잖아.
기다려봐. 기다려. 엮어봐.
엮어.
들어와봐. 그렇지, 그렇지.
어? 되네?
오.
잠깐만.
아,
아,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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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을 맺는 건데.
잠깐만.
아니, 들어, 들어.
오케이, 시작.
아, 왜, 왜,
야, 이 새끼야.
아, 콜라 나올 뻔했네. 아.
응, 시작. 아, 제발, 아, 웃지 마.
아, 왜 이렇게 크게 먹어?
아, 난 다 먹었어, 근데. 다 먹고 떨어뜨렸어.
나도 먹었어.
아, 먹어, 나도 먹었어.
합격, 합격.
아, 형 옆에서 숨소리가 왜 이렇게 커? 귀에다 대고 숨소리가 진짜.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음.
맛있어? 어, 너가 생각한 대로야?
음. 음, 나 이거 좋아해. 나는 두란두란 전화했을 때 울지 전혀 모르고 비방용 얘기하면 어떡하지 이거 이 걱정 좀 하고 있어.
난 우린 알고 있었지, 이런. 비방국 우리 뭐 괜찮지.
어, 우리가 평상시에 무슨 비방용을 해.
그러니까 우리 뭐.
음, 진짜 웃겨. 너만 하지. 우리가 뭐 하냐? 나 항상 너가 그럴 때마다 당황스러워.
<laughs> 협대놓은 게 많아, 형.
미안해.
음.
형 근데 생일 십 일 남았잖아요. 형 뭐 갖고 싶은 거 있어요? 없지? 다 있잖아.
야, 깬다.
<laughs> 다 있는데 뭐 갖고 싶어, 그치 형? <laughs> 다 오늘 아, 오케이.
오케이, 감기야, 감기야. <laughs>
와, 근데 우리 진짜 삼월에 몰려있는 거 진짜 대박이긴 하다.
어, 삼월 너무 힘들어, 솔직히.
진짜 삼월에 어떻게 다 있냐 우리.
딱 삼월 시작을 잘생긴 내가 하고 엔딩을 잘생긴 은우가 딱 짓고.
중간에는요?
애매해.
저랑 진짜.
<laughs> 애매해.
<laughs>
그래서 시작과 끝이 너무 좋아. 뭔지 알지?
근데 우리 막 제대로 생일 파티도 못 했잖아. 다 바빠가지고.
나 아직 미역국 못 먹었다니까?
이거 먹었잖아. 형 미역국 별로 안 좋아하잖아.
나 좋아해.
네 명이 안 좋아하는 게 어딨어, 형. 이거 봐, 계속 먹잖아.
음, 음. 미션 끝이야?
나도 모르겠어.
몰라. 다 알려줘, 우리한테.
어.
애초에 미션 수행할 능, 그게 없는 거지.
그래서 그 파스타 다 불긴 했지만 파스타 미션 안 하실 건가요?
뭐야? 다 한 거 아니에요?
아, 이미 이미 관심 없은데.
먹었...
내가 봤을 때 은우는 지금 김치찜이면 돼요. 네, 다 필요 없고.
음, 그, 난 순댓국이면 돼, 사실.
음.
파스타 근데 뭐야?
음.
어, 아, 따라해. 읽어.
은우 없이 난 살 수 있어.
와, 저건 나도.
음, 잘 살지.
읽어.
은우 없이 어떻게 산하. <laughs>
맞아, 윤산하긴 해.
그치?
음.
확실히 한글들을 잘 못해.
음. 은우 없이 어떻게 윤산하? 윤산하가 갑자기 왜 나와?
아, 진진이한테 한번 전화해보자.
어.
형.
근데 이 형 전화 받나?
연습 중이야, 연습 중.
아, 해볼까?
형 근데 다 먹었더니 텐션이 낮아졌네요.
저 형 이제 졸려, 이제.
아, 나 요즘 먹고 자야 돼.
어, 나 낮잠 절대 안 자는데, 요즘.
형 원래 안 자잖아.
옛날에 잤어.
그래?
어렸을 때, 다섯 살 때.
어, 귀여워.
귀요미.
어! 여보세요.
나, 나,
형. 따라해봐.
하지마, 따라하지 마.
은, 우, 업, 시, 어,
은, 우, 업, 시, 어,
어떻게 저렇게 하냐?
떠, 개,
떠,
진진이 형이 알겠지. 예, 예능이라면.
살, 아.
살, 아.
아!
오케이.
아, 재미없어.
아 진짜 뭐하냐?
아, 진짜 재미없어.
고마워.
끊어봐, 끊어, 끊어봐.
아, 형 연결해서 해야지.
끊어. 고마워, 끊어.
고마워.
파스타만 먹고.
야, 제대로 이용한다, 너.
진진이 형 진짜.
아.
아, 역시 착해.
어.
<laughs>
<laughs> 아, 죄송해요.
형, 그때처럼 끌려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어?
끌고 나갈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와, 트림은 좀.
야, 너는 데뷔 초 때 했잖아.
<laughs> 아,
<laughs> 지는
아, 맞다.
말고
교정 시절 알지? 교정기 시절에.
나 콧물도 텄어.
콜라 먹고.
멤버들이 보시기에는 그 미션 어땠는지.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잖아요. 단톡방에 어, 나 지금 빨리 나한테 전화 줘 했을 때 가장 먼저 멤버 맞추기. 누가
오,
음.
이렇게 해야 뭔가 어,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냥 전화해서 따라해.
재밌었겠다. 오, 재밌었겠다, 형. 무조건 나지 않을까, 형, 근데?
응?
은, 우.
내가 그러니까. 아, 근데 진진이 형이 한번 틀어줬어야 되는데, 그치? 역시 예능을 몰라.
아니, 은우, 걔도 지금 정신없어서 그렇지 뭐. 내가 봤을 때 은우한테 전화 온지도 모를걸?
전화했었나?
어. <laughs>
형, 만약에 누구 했을 거야, 형? 그냥 개인톡으로 다 보낸 거지. 하나에 전화 좀 했을 때 딱 먼저. 아, 진진이 형이 빠를 것 같기도 하고.
아, 네가 제일 빠를 것 같아, 난.
좀 서운한데? 나 갈래.
<laughs>
형은 핸드폰 잘 안 보잖아.
뭔 소리야?
아, 핸드폰 보는데 안 인식하지.
그러니까 전화는 얘가 제일 빨리 할 것 같고 답장은 애명이 제일 빨리 할 것 같아. 자, 그러면 이제 많이 먹었으니까 짠하고 딱 끝내자.
자, 은우 형의 스물아홉 번째.
자, 그쵸. 이십 대 마지막 생일이야.
와우.
어때? 좀 감회가 새롭지 않아?
진짜 그러네.
이제 너 이십 대가 마지막이야.
이십 대 마지막 생일?
그러네.
내가 경험해봤는데 솔직하게 얘기해줄까?
일단은 네.
근데 진짜 시, 시간 더 빨리 가요? 이십 대보다?
아, 시간도 시간이고 체력적으로도 달라진다.
아, 체력이
확실히. 음, 이거는 진짜 팩트야.
그런가? 아무튼 제 이십 대 마지막 생일을 축하해줘서 감사합니다.
어, 저 진, 여기 진진 형자.
그래. 그래. 다 항상 건강하고 파이팅 하자고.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이, happy birthday.
으아.
Happy birthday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Happy birthday to you.
고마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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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야, 우리 이거 다 치워야지.
네, 감사합니다.
어, 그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행복하지 마요. 행복하려면.
끝!
네.